안녕하세요. 쓰면서 배우는 파닉스 영어. 6학년이학기 YBM 10과 I know about it 단어 소리음으로 해 볼게요. 음. 여기는 지금 he, him, she, her, i, me 인칭 대명사죠. 어, h가 이게 대, 대문자이면 얘는 주어겠죠? 주어 자리. 얘는 목적어 자리 him. 이 목적어가 주어 자리 오면 안 돼요. 문장에서 sh는 수에다가 이 e, she 희응에다가 이 e, r이 or e, her i me y u y가 대문자니까 주어 자리 오고 소문자니까 목적어 자리겠죠. 똑같이 이유요. am 비동사에서 동사는 짝이죠. I am is she he is의 짝 she is he is it is are 얘는 you we they의 짝이죠. about About alphabet. 발음교는 a l p h 으로 되어 있어요. 근데 어, 보통 알파벳으로 읽어요. 애니 y 애니 i n g a n y t h i n ch가 추에다가 한 몸에 아이아리얼7얼스틱 다지볼 벌 4시 벌 4시 벌 4시 티벌 아이 벌 4시 벌4 d-e-a-r in-ter a가 아니고 얘가 원래 r이지만 얘가 inter-re i n t so e r i n t e r e s t i n g new y e a r s d a y new year's day, new year's day. 리, 얼리, 리얼 y r e a l th 모음 라이트인데 읽을 때는 라이트. h t right. s w 수 위에다가 장모음 eet s w e 장모음에 t 임 트레 디션 원래 션이거든요. 션인데 이 a w s 게 a w a a a l s 기 때문에 h a w Shaw. Shaw. s a 오 아이가 오이니까 조이, 인조이, 히트, 인, 웬트, n 앞에 k는 묵음이에요. 장모음이고 노, no. 묵음, 어 어린데 n 받침 있으니까 럼, 텔 드로우. 이 th가 지그스리 났어요. 드로 감사합니다.